열왕기상 19장 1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열왕기상 19장 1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아합이 엘리야가 행한 모든 일과 그가 어떻게 모든 선지자를 칼로 죽였는지를 이세벨에게 말하니,
이세벨이 사신을 엘리야에게 보내어 이르되 내가 내일 이맘때에는 반드시 네 생명을 저 사람들 중 한 사람의 생명과 같게 하리라. 그렇게 하지 아니하면 신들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림이 마땅하니라 한지라.
그가 이 형편을 보고 일어나 자기의 생명을 위해 도망하여 유다에 속한 브엘세바에 이르러 자기의 사환을 그곳에 머물게 하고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룻길을 좀 가서 한 로뎀나무 아래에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니이다 하고
로뎀나무 아래에 누워 자더니 천사가 그를 어루만지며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서 먹으라 하는지라.
본즉 머리맡에 숯불에 구운 떡과 한 물병이 있더라. 이에 먹고 마시고 다시 누웠더니
여호와의 천사가 또다시 와서 어루만지며 이르되 일어나 먹으라. 네가 갈 길을 다 가지 못할까 하노라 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먹고 마시고 그 음식물의 힘을 의지하여 40주 40야를 가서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니라.
엘리야가 그곳 굴에 들어가 거기서 머물더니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가서 여호와 앞에서 산에 서라 하시더니 여호와께서 지나가시는데 여호와 앞에 크고 강한 바람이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수나 바람 가운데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바람 후에 지진이 있으나 지진 가운데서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또 지진 후에 불이 있으나 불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더니 불 후에 세미한 소리가 있는지라.
엘리야가 듣고 겉옷으로 얼굴을 가리고 나가 굴 어귀에 서매 소리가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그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네 길을 돌이켜 광야를 통하여 다메섹에 가서 이르거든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 아람의 왕이 되게 하고
너는 또 님시의 아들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고 또 아벨 므홀라 사밧의 아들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 너를 대신하여 선지자가 되게 하라.
하사엘의 칼을 피하는 자를 예후가 죽일 것이요 예후의 칼을 피하는 자를 엘리사가 죽이리라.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에 7,000명을 남기리니 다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하고 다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 자니라.
엘리야가 거기서 떠나 사밧의 아들 엘리사를 만나니 그가 12 겨릿소를 앞세우고 밭을 가는데 자기는 12째 겨릿소와 함께 있더라. 엘리야가 그리로 건너가서 겉옷을 그의 위에 던졌더니
그가 소를 버리고 엘리야에게로 달려가서 이르되 청하건대 나를 내 부모와 입맞추게 하소서. 그리한 후에 내가 당신을 따르리이다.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돌아가라. 내가 네게 어떻게 행하였느냐 하니라.
같이 읽겠습니다. 엘리사가 그를 떠나 돌아가서 한 겨릿소를 가져다가 잡고 소의 기구를 불살라 그 고기를 삶아 백성에게 주어 먹게 하고 일어나 엘리야를 따르며 수종 들었더라. 아멘. 오늘도 새벽을 깨워 이 자리에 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본문은 엘리야가 이세벨의 살해 위협 앞에 지극히 약한 모습을 보이며 도망가는 모습과 그런 엘리야를 다시금 새롭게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모습, 그리고 엘리사의 이야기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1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합이 엘리야가 행한 모든 일과 그가 어떻게 모든 선지자를 칼로 죽였는지를 이세벨에게 말하니, 바알 선지자들과 선지자 엘리야가 대결을 할 때 이세벨은 그 자리에 함께 없었습니다. 그러나 아합은 갈멜산에서 이 사건을 두 눈으로 똑똑히 경험했습니다. 첫째로 하늘에서 불이 내려 번제물 나무와 돌과 흙, 도랑의 물을 다 태워버린 사건이었고, 둘째로는 엘리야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움직여서 바알 선지자들 450명을 죽인 사건입니다. 현장에서 직접 보고 온 아합은 두려움을 느끼며 이 일에 대해서 자신의 아내인 이세벨에게 자세하게 고했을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 속에서 의아한 것은 아합은 지금까지 헛된 우상을 섬겼던 자신의 범죄함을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모습을 보이지 않고 오히려 자신의 아내에게 고하러 갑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의 실권이 아합이 아닌 바로 이세벨에게 있음을 보여줍니다. 아합은 매우 무능한 왕이었습니다.
이세벨은 아합 왕의 말을 듣고 곧장 사신을 엘리야에게 보내 자신의 말을 대언하도록 명령합니다. 우리 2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이세벨이 사신을 엘리야에게 보내어 이르되 내가 내일 이맘때에는 반드시 네 생명을 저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의 생명과 같게 하리라. 그렇게 하지 아니하면 신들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림이 마땅하니라 한지라. 아멘. 이세벨은 지능과 계략이 출중했으나 하나님 보시기에 매우 악한 여인이었습니다. 자신의 남편 아합 왕을 자신의 마음대로 주무르려 움직이는가 하면 특별히 그녀는 자신과 자신의 남편뿐 아니라 이스라엘 전체를 바알 숭배로 이끌기 위하여서 노력했습니다. 바알 선지자들은 세우고 하나님의 선지자들은 죽이는 정책을 펼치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이 이세벨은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죽이기 위한 전략을 펼치기 시작합니다. 이러한 이세벨이 아합의 말을 듣고 어떻게 할 것 같습니까? 당장 군사들을 이끌고 엘리야를 찾아가 죽이려고 했을 것입니다. 왜일까요? 지금 자신이 계획한 모든 일을 선지자 엘리야가 다 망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2절의 이세벨은 직접 가지 않고 먼저 사신을 보내어 엘리야에게 통보를 합니다. 그리고 당장 죽인다고 말하는 것이 아니고 내일 이맘때에 죽인다, 이것을 자신의 신들에게 맹세했다고 합니다. 왜 그렇게 했을까요? 아마도 이세벨의 마음속에도 두려움이 생긴 것 같습니다. 엘리야를 죽여야 한다는 마음은 강하게 가졌지만 갈멜산에서 나타난 불사건과 바알 선지자 450명이 처단된 사건을 통해서 이제는 백성들 가운데 엘리야를 지지하는 사람들이 생겼다는 그 사실 때문에 함부로 죽이겠다고 나설 수 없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생각한 것이 엘리야를 협박하여 물러가게 하는 것입니다. 그녀는 엘리야가 자신의 위협의 소리를 듣고 사라져 주기를 바랬을 것입니다. 이세벨의 사신이 전한 말을 듣고 선지자 엘리야는 어떻게 합니까? 3절을 보시면 그가 이 형편을 보고 일어나 자기의 생명을 위해 도망하여 유다에 속한 브엘세바에 이르러 자기의 사환을 그곳에 머물게 하고, 엘리야가 이 형편을 보았다고 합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일어난 상황을 살폈다는 뜻입니다. 살펴보니까 어떠합니까? 첫째로 아합이 회개하는 마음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둘째로 이세벨은 자신에게 큰 위협과 협박을 하고 있고, 셋째로는 백성들의 형편을 살폈을 때 이 갈멜산에서 사건 이후 명백하게 자신을 지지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아직도 머뭇거리고 있는 상태에 있음을 보았습니다. 아직 철저한 회개 역사가 없었습니다. 이것을 보고는 깊이 실망하여 낙담하고는 그는 바로 브엘세바로 갑니다. 그 이유는 바로 자기의 생명을 위하여라고 합니다. 이 브엘세바는 남유다 왕국의 남쪽 끝 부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갈멜산에서 브엘세바까지는 약 220km 정도 된다고 합니다. 보통 6일에서 7일 정도 걸어야 합니다. 엘리야는 아합의 군사들의 손길이 미치지 못하도록 멀리 도망친 것입니다. 선지자 엘리야는 자신의 사환을 이 브엘세바에 두고 4절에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룻길쯤 가서 한 로뎀나무 아래에 앉습니다. 밑에서 그가 구한 것은 무엇입니까? 4절을 보시게 되면 그가 죽기를 원했다고 합니다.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나이다고 하나님께 말씀드리면서 죽기를 원했는데 엘리야가 왜 그랬을까요? 선지자 엘리야가 바란 광야로 들어간 것은 단순히 자신의 생명 때문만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곳에서 지금 자신이 행한 사역에 대해서 깊이 생각해 보기 위함입니다. 선지자 엘리야는 갈멜산에서 위대한 사역을 행했고 바알 선지자 450명을 죽이는 큰 일을 행했습니다. 그런데 결과는 어떠합니까? 그 위대하고 큰 일을 행한 일에 비해서 그 결과는 아합과 백성들이 회개하며 돌아오고 이세벨이 악한 정권이 무너지는 위대한 대반전의 역사가 일어나지는 않습니다. 아합의 반성과 회개는 찾아볼 수 없었고 이세벨은 도리어 강력한 반응을 보이며 그를 더욱더 협박했고 백성들도 하나님께 크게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이것을 생각하고 엘리야는 깊은 좌절감, 깊은 슬픔을 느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큰 역사에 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역사는 너무나도 미미했습니다. 그것을 보고는 자신의 사역이 실패한 것은 아닌가 하는 깊은 좌절감을 가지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는 자신의 조상들과 비교해 보았을 것입니다. 그는 열심히 일했지만 변화는 없었습니다. 그는 그럴 것 같으면 차라리 죽었으면 하는 생각을 하고 죽기를 구했던 거죠. 우리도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엘리야와 같은 깊은 좌절과 실망을 느끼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열심히 신앙생활을 했는데 그에 비해 지금 내가 겪고 있는 이 상황이 이해가 되지 않을 때가 너무나도 있습니다. 영혼 구원을 위해 생각하고 노력하며 기대한 만큼 어떠한 변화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끊임없이 기도하며 많은 시간을 투자하고 노력은 한 것 같은데 변화가 없는 것 같을 때, 엉뚱한 일을 만날 때, 또한 변화가 일어나지 않을 때 우리는 엘리야처럼 깊은 실망감과 더 나아가서는 우울감까지 느껴집니다. 영혼의 한계가 느껴지며 과연 내가 이렇게 불태운들 무슨 소용이 있나, 이런 허무감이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러할 때 이것을 깊이 생각해야 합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여전히 역사를 이끄시고 통치하고 계시는 분이심을 바라봐야 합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그분만의 선하신 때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상황과 환경이나 사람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을 깊이 묵상하고 그분의 약속을 신뢰하며 믿음으로 나아갈 때 흔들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우울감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영적 침체에 빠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베푸시며 공의의 역사를 행하시는 분입니다. 문제 앞에 하나님 은혜의 역사가 강력하게 임하면 비교할 수 없는 충만의 응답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완전하신 때를 믿으며 우리는 낙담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늘 깨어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어야 합니다. 상황과 환경과 사람을 주목하는 것이 아니라 역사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의 때를 신뢰하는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계속해서 본문 말씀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한지를 보여주십니다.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큰 은혜를 베푸신 분은 다름이 아닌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하나님을 멀리하고 배척하며 다른 신을 섬겼습니다. 우상에 가증한 것들이 자신들에게 생명과 양식을 공급해준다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모습들을 하나님 보시기에 얼마나 근심이 되는 일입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완전히 버리지 않으시고 돌이키기 위해 여러 가지 역사를 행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회개하며 돌아오기보다 오히려 더 악한 길로 내달려 갑니다. 그것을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할까요? 선지자의 탄식과 좌절감은 백성들의 불신앙과 완고함에 대한 하나님의 탄식의 반영으로 보아도 좋습니다. 이렇게 선지자 엘리야는 로뎀나무 아래에서 죽기를 구하고는 5절을 통해 로뎀나무 아래에 누워 잤다고 합니다. 이런 엘리야에게 천사가 찾아와 어루만지시면서 하는 말이 일어나서 먹으라고 말합니다. 이 소리를 듣고 일어나서 보니까 6절을 보시게 되면요, 머리맡에 숯불에 구운 떡과 한 병 물이 있었습니다. 엘리야는 그것을 먹고 마시고는 다시 누웠습니다. 그러고자 또 7절에 여호와의 사자가 다시 와서 어루만지면서 일어나 먹으라, 네게 갈 길을 다 가지 못할까 하노라고 합니다. 이에 엘리야는 다시 일어나 먹고 마시고 이 음식물의 힘을 의지하여 8절 말씀과 같이 40주 40야를 가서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릅니다. 선지자 엘리야는 사명에 대한 실패감과 육체적인 탈진 상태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런 엘리야를 혼자 두지 아니하시고 쉴 수 있는 기회를 주시며 먹고 마실 것을 공급하여 새로운 힘을 얻도록 하십니다. 열정도 사라지고 의욕도 상실한 채 그저 죽기만을 간구했던 엘리야를 하나님께서 꾸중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천사를 통해서 음식물을 공급해 주시며 기운을 차릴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하나님의 존재와 말씀을 놓치고 그가 보여지는 상황 속에 낙심하며 죽음까지 생각했던 연약한 엘리야였지만 그런 그를 하나님께서 결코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다시금 회복시키십니다. 하나님은 인격적인 분이시며 한번 사랑하시며 끝까지 사랑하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인간을 죽음에 이르게 하는 병은 절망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절망이라는 장벽 앞에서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삶을 포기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그 어떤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결코 우리를 포기하시거나 버리지 않으십니다. 절망 그 자체였던 죄인된 우리를 위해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서 내어주신 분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상황을 바라보며 낙심하며 절망해도 그런 우리를 바라보시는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에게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그 시간은 우리를 새롭게 회복시키시는 은혜의 시간으로 다시금 아름답게 엮어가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문제 앞에 좌절하고 낙담해하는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히 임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계속하여서 엘리야가 이제 힘을 얻고 호렙산에 당도하고 굴에 들어가 숨어 있습니다. 이러한 엘리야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그에게 어찌하여 이곳에 있느냐고 물으셨습니다. 엘리야는 하나님께 자신은 열심히 냈었으나 실패하였고 오직 혼자만이 남아있다고 하소연했습니다. 11절과 12절을 보시게 되면요, 엘리야의 초라한 모습에 하나님은 바람과 지진과 불을 보이시고 후에 세미한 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세미한 소리로 조금 전과 똑같은 질문을 엘리야에게 했습니다. 그러나 엘리야는 조금 전의 대답과 똑같은 말을 하였습니다. 엘리야는 자신을 위로하시고 새롭게 능력을 행하시는 여호와를 직접 목격하고서도 자신은 실패하였다는 그의 불신앙적 생각에는 변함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엘리야에게 다메섹으로 가서 행할 세 가지의 임무를 주셨습니다. 첫째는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 아람 왕이 되게 하고, 둘째는 북이스라엘의 왕으로 예후에게 기름을 부으라. 셋째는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 후계자로 삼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후임자들을 세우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것은 무슨 말씀을 하시는 것일까요? 하나님의 나라의 역사는 엘리야 한 세대에 끝나는 것이 아닌데 마치 자기 한 세대의 모든 것이 끝나는 것처럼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통시대적으로 거시적인 하나님 나라를 봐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역사가 계속되어야 한다. 아직 끝난 것이 아니다. 너의 한 세대로 끝난 게 아니다. 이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또한 바알 앞에 무릎을 꿇지 아니한 신실한 백성들이 엘리야 말고도 7,000명이나 더 있음을 말씀하셨습니다. 이 소식은 엘리야에게 크나큰 용기와 위로를 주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엘리야야, 너 혼자 사역하는 곳이 아니다. 곳곳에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다라고 가르쳐 주시며 통시대적인 관점을 열려야 하지만 동시대적인 관점도 열려야 된다라고 일깨워 주시는 것입니다.
아, 내가 이렇게 헌신하는데 사람들이 왜 몰라줄까? 왜 이 시대는 나를 몰라줄까? 이렇게 생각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나의 때에 모든 것을 끝을 보겠다고 생각하는 것은 열정을 지나친 과한 욕심이고 교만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후임자를 잘 키우고 세워야 합니다. 사람은 오고 갈지라도 하나님 나라는 계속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는 7천인을 양육해야 할 사명이 있습니다. 신앙생활은 절대로 자기의 의에 빠지지 않고 하나님의 의만 붙잡고 가는 것입니다. 위대하신 하나님 나라의 큰 그림을 위해서 작은 한 부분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엘리야는 하나님의 명령에 임한 즉시 엘리사가 있는 아벨 브올라로 가서 밭을 갈고 있는 엘리사에게 자신의 겉옷을 던졌습니다. 겉옷을 던졌다는 것은 엘리야가 엘리사를 자신의 제사로 부른 것입니다. 엘리사는 평소에 하나님 나라에 대한 열망과 기도로 준비된 사람이었기에 부모와 작별 인사를 하고 소를 잡아서 이웃 주민들과의 작별 연회를 베풀고 자신의 생업과 가족 친구들을 모두 깨끗이 청산한 후에 엘리야를 쫓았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엘리야가 낙심에 빠진 이유가 무엇입니까? 내가 큰 일을 행했는데 이제는 나만 남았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이제는 자신에게 여력이 없어 그만 끝내고 싶다는 것입니다. 이에 하나님께서 그래, 수고했다, 너의 사명은 여기까지다 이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지쳐 낙망한 엘리야를 설득합니다. 엘리야야, 너만 남지 않았단다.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7,000명이 있던다. 너를 이어줄 엘리사가 있으니 엘리사에게 기름을 붓거라. 이 말씀에 하나님의 어떠한 속마음이 담겨져 있는 것일까요? 영적 무력감과 외로움, 낙망에 빠진 엘리야를 하나님은 내치지 않으셨습니다. 이제는 쓸모가 없다고 지하지도 않으셨습니다. 섬세하고 따스한 세미한 소리로 설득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용할 다른 사람이 없거나 엘리야가 없으면 일이 안 될 것 같기에 설득하고 계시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한 사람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세우시고 인도해 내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은 이제 엘리야 옆에 엘리사를 조력자로 붙여주시면서까지 그를 계속해 인도해 주시고 응원해 주셨습니다.
우리의 인생길 가운데 한계와 절망적 상황이 온다 할지라도 한숨을 짓는 것이 아니라 매일 우리를 찾아와 우리를 설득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어루만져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손길을 신뢰하면서 더더욱 하나님을 바라보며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일 말씀은 아람왕 벤하닷이 군대를 모으고 30명의 왕들과 함께 이스라엘의 사마리아의 성을 치려고 포위를 합니다. 이에 아합 왕은 그 앞에 비굴한 태도로 일관합니다. 아합이 굽신거리자 아합 왕은 더 강하게 나오게 되는데요. 이제는 아합의 것만이 아니라 신하들의 것까지 사마리아 성의 모든 좋은 것들을 가져가겠다고 요구합니다. 우리의 대적의 목적은 우리를 짓밟는 것입니다. 적에게 비굴하면 긍휼히 여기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빼앗아 가고자 하는 것입니다. 아합이 엎드려 하는 대상은 아람 왕이 아니라 하나님이었습니다. 그는 아람 왕의 말을 전하는 사신 앞에서는 꼼짝도 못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엘리야는 거부하였습니다. 얼마나 어리석은 아합의 모습일까요? 그러나 이러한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아닐지 점검해봐야 합니다. 우리보다 더 강한 사람 앞에는 비굴한 태도로 굴다가도 반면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교만한 모습이었는지 깨달아 알아야 합니다. 세상은 나보다 힘 있는 자 앞에서는 비굴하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너무나도 교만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엎드려 하는 대상은 세상의 어떤 것이 아니라 하나님 한 분이라는 사실을 늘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선지자 엘리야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였습니다. 그러나 생각 이외로 계속 어려운 상황을 만나게 되자 어떻게 됐습니까? 회피하며 사명에 대한 실패감과 육체적인 탈진 상태에 빠져 도망가 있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 나라에 이어 달리기는 쉽지 않습니다. 이제 나는 지쳤다, 쏟아 부어봤지만 변한 게 없다라고 손 놓고 싶을 때가 옵니다. 그러나 엘리야를 그대로 두지 아니하시고 쉴 수 있는 기회를 주시고 먹고 마실 것을 공급하여 새로운 힘을 얻도록 하시며 담대하게 나아가도록 하나님의 힘이 여러분 옆에 함께하고 계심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한 주간에 겸손히 충성되이 감당하면 하나님 나라의 큰 그림은 그분의 반드시 완성이 될 줄 믿습니다. 지금 내가 하나님 나라에 이어달리기에 바통을 받고 달려나갈 때 부모님으로부터 또 이제는 할아버지 할머니 조부모님으로서 자녀들에게 축복해 주시고 신앙의 유산을 물려주고 마지막 바톤 터치를 하는 순간까지 축복을 쏟아 부어주시며 하나님의 감동을 물려줄 수 있는 인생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 시간에 저희들을 듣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로뎀나무 아래에서 말없이 숨죽여 눈물을 흘리며 신음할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가 바로 우리 자신임을 깨달았습니다. 그런 저희들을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세미한 음성으로 말을 걸어주시고 어루만져 주시고 일으켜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절망되고 낙심이 되는 순간을 마주할지라도 저희들 마음에 다시금 불을 지펴주시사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며 지치지 않고 힘차게 나아가는 믿음의 성도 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은혜가 흘러넘치는 사랑의 공동체 초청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28일에 있을 어린이 어울림 축제 가운데 은혜를 부어주시고 기쁨의 잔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오늘 있을 새 소식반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각자의 기도 제목과 환우들을 위해서 우리 주님의 이름을 찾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